안녕하세요, 애잇으입니다. 오늘은 일월 삼일 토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열 시 십삼 분입니다. 애기 분유 먹이고 나온다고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 어, 콜이 너무 없네요. 분유 먹일 때가 피크였던 것 같아요. 콜 다섯 개 정도 어, 못 잡았어요. 첫 콜 잡고 나왔고요. 옥정동 스시혼에서 선단동 가는 콜입니다. 이만 삼천이백 포인트 카카오로 잡았어요. 자, 첫 콜로 선단동으로 넘어갈 건데 오늘도 대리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선단동 가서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삼 분이고요. 여기 선단동입니다. 대진대학교 정문 들어와가지고 있는 빌라네요. 무사히 잘 도착했고 운행시간은 이십 분 소요됐습니다. 이렇게 또 백 점, 네, 백 점을 획득을 하게 됐고요. 지금 카카오 점수가 삼백 점입니다. 삼백 점. 이거 주말 동안 칠백 점을 할 수 있을까 싶어요. 어, 레드기사 하려면 부지런히 카카오콜 타야 되는데 말이죠. 네, 현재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 대진대 입구 교차로 선단 아이씨 바로 근처에 있고요. 자, 동네 아주, 어, 제가 좋아하는 그런 콜포인트인데 지금, 어, 연초의 시간도 열 시 사십사 분이고 콜이 뜰란 건 모르겠네요. 자, 그럼 저는 여기 앞에 먹자가 조그만하게 형성이 돼 있거든요. 여기에서 잠깐 콜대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송우리는 아까 오면서 보니까 대리기사님들 너무 많이 계시네요. 자, 그럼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칠 분이고요. 백 점을 위해서 삥콜 하나 잡았어요. 선단동에서 가산 파출소 가는 거리 요금 현금 만 오천 원이네요. 고객님하고 거리는 육백오십오 미터 이렇게 떨어져 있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이거 타면은 이제 사백 점. 오늘 목표는 육백 점에서 칠백 점까지 올려놓는 거거든요. 그래야 내일 어, 천 점까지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서 이런 거를 타줘야 됩니다. 저는 블루기사기 때문에요. 여기 와, 여기 경치가 너무 이쁘네요. 여기 처음 들어오는 동네인데 저도 아, 여기 오, 왼쪽에는 군부대인 것 같습니다. 철조망이 쳐져 있고, 아무튼 이런 동네고 용치킨에서 출발하네요. 손님 만나서 그럼 가산 파출소 가서 이어서 갈게요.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일 분이고요. 여기 가산면 잘 도착했습니다. 총 운행 시간은 구 분 정도 소요된 것 같아요. 네, 여기 현재 위치는 어떻게 되냐면 정확하게 가산면 여기에서 송우리까지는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 해야 돼요. 송우리로 일단 라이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없네요. 자, 정교리에서 가산사거리 포차 어룡동 가는 거 이만 원 요거 가야 되겠네요. 어, 방금 하나 딱 떠버리네. 바로, 어, 바로 가까이 계시네요, 손님. 어룡동 가는 콜 이만 원. 손님께서 전화를 안 받으시네요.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가산면에서 어룡동으로 가서 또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십팔 분이고요. 와, 여기 야경 죽이네요. 어, 포천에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는데 포천시 어룡동 잘 도착했고, 현재 위치는 어떻게 되냐면, 이야, 여기는 그냥 뭐 산골짜기예요, 산골짜기. 오, 여기 꽤나 깊숙이 들어왔는데 저쪽 포천시청, 군내면 뭐 이런 신축 아파트 뭐 이런 야경들이 아주 끝내주네요. 저기에 단독주택 살고 계시는 부부 잘 운행 마무리했고, 카카오를 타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요, 진짜로. 아무튼 저는 여기에서 음, 군내면하고 저기 신읍동 이렇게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내려가면 또 대진대 그쪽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의정부나 뭐 구리남양주, 양주 포천 이렇게 조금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콜 또 잡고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이십팔 분이고요. 저는 여기 포천시청 있는 신읍동 쪽에 라이딩해서 오고 있는데, 어, 여기 파크밸리에서 옥정동 금호제이드웰 가는 콜 배송받았습니다. 로지로 받았고 삼만 원. 어, 콜이 없네요. 원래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요금 나오는데 삼만 원 가야 됩니다. 자, 옥정동으로 가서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오십팔 분이고요. 여기는 옥정동 금호제이드웰 아파트입니다. 잘 도착했고요. 운행 시간은 이십팔 분 소요됐습니다. 어우, 어떻게 뭐 다시 옥정동으로 오긴 했네요. 어, 잘 오긴 했는데 이거 뭐 카카오콜을 타야 되는데 계속 로지콜을 타고 있네요. 현재 옥정동은 콜이 뜨자마자 그냥 아주 순식간에 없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 뭐 덕정동 이만 원, 아, 계속 로지만 올라오네요. 어, 지금 열두 시니까 두 개만 더 탔으면 좋겠네요. 두 개. 이거 이렇게 열심히 해도, 어, 레드 기사가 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러면. 자, 여기 알식스 단지니까 여기에서 콜대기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팔 분이고요. 어, 티맵으로 콜 하나 잡았는데 옥정동 알식스에서 옥정동 알식스 만 오천이백 포인트 뭐 이렇게 떠가지고 제가 이상해서 전화 드렸더니 덕계동 가신다네요. 덕계동 리치마트로 가네요. 자, 그러면 리치마트 가서 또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이십사 분이고요. 덕계동 리치빌리지 잘 도착했습니다. 총 운행시간 십 분 걸렸네요. 잘 오게 됐고, 일단 지금 덕계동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가지고요. 어, 잠깐만 콜을 이 근처에서 한번, 어, 지켜보다가 뜨면 뜨는 대로 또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덕계동 뭐 예전만치 그렇게 콜이 뭐 뜨지 않네요. 요즘에는. 예전에는 나가는 콜 종종 떴었는데 영 그렇지가 않습니다. 저는 여기 덕계역 근처로 가가지고 아파트에서 나오는 콜 좀 봐야 되겠습니다. 다음 콜 잡고 이어서 갈게요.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팔 분이고요. 덕계동에서 만송동 휴먼시아 오 단지 가는 콜 배차받았습니다. 요금 이만 원 나왔네요. 어, 성심아파트 앞에 있는 여기 불난막창, 여기 불난막창에서 출발한다고 하네요. 덕계점. 자, 그럼 손님 만나서 만송동 오 단지 가서 영상 이어서 갈게요. 안녕하세요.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오십팔 분이고요. 만송동 휴먼시아 오 단지 아파트 잘 도착했습니다. 운행시간은 십일 분 걸렸네요. 자, 오랜만에 오네요. 고읍동도 이사가고 나서 어, 자주 오기 힘들어요. 여기 이 동네도. 저는 저기 광사동 먹자 쪽에서 콜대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한 시 정각이고요. 의정부동 가는 콜 배차받았습니다. 요금 이만 육천 원 현금 콜이고요. 우남 퍼스트빌 아파트에서 호출해 주셨네요. 그나저나 여기 어, 겨울 되니까 되게 이쁘게 꾸며놨네요. 여기 광사동 광장인데 와, 진짜 너무 이쁘게 잘 해놨네요, 여기. 이야. 자, 아무튼 저는 의정부 갔다가 어, 이렇게 어, 또 양주 쪽으로 오던지 어, 포천 거쳐서 또 옥정 오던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손님 만나서 의정부도 가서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한 시 이십육 분이고요. 의정부 센트럴자이 잘 도착했습니다. 운행시간 이십삼 분 걸렸습니다. 자, 의정부 오늘 거의 처음 나오는 것 같은데 콜이 어떻게 어떻게 있나 한번 볼게요. Oh my god, 조졌네요 이거. 어, 콜이 어, 어, 이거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오늘 토요일 맞나요? 너무 안 좋네요 이거. 암튼 저는 저기 신시가지 하이마트 쪽으로 가가지고 콜대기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콜 잡고 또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현재 시간 한 시 삼십일 분이고요. 어, 옥정동 가는 콜 배차받았습니다. 제일풍경채 아파트 가는 콜이고 요금 이만 오천 원 나왔네요. 저는 오늘 이거 마지막 콜 아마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손님 만나서 다시 옥정동으로 가서 영상 이어서 갈게요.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한 시 오십구 분이고요. 여기는 옥정동 제일풍경채 삼 단지 아파트입니다. 잘 도착했고요. 이십 분 운행했습니다. 양주는 진짜 어, 끝났나 봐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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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까딱하다가는 복귀를 해야 될 판인데요, 이거. 자, 아무튼 모르겠네요. 일단 여기 알 식스 상가단지에서 콜대기 해볼 건데 콜이 있으면은 더 타고 딱 여기에서 십 분만 대기해 볼 거거든요. 없으면은 그냥 이대로 복귀하는 걸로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네, 있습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십삼 분이고요. 콜이 없어가지고 이대로 복귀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어, 늦게 나와가지고 딱 네 시간 정도 일을 해봤어요. 아우, 콜이 너무 없네요, 진짜로. 그래도 뭐 꾸역꾸역 음, 열심히 일을 해봤습니다. 자, 연말 지나고 일월, 이월 보릿고개라고 하는데 열심히 다들 파이팅 해가지고 좋은 매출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에서 마무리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안녕.